14번 보시면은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돼 있나 혹시? 이등변이란 말은 없나? 이등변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구나. 말해서 지금 두 변의 길이를 얘기한 건 아닌데 요거 때문에 두 각이 똑같아 얘들아. 그치? 그러면은 결국 얘 무슨 삼각형이란 걸 얘기해주고 싶은 거야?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말해주고 싶은 거지? 그러면은 여기가 14면은 여기도 14가 됩니다. 맞죠? 자, 이때 이제 지금 같은 요 그림에서의 해당되는 문제는 보조선 하나가 필요해. 선 하나 그으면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마리가 나와. 그게 뭘까? 어디 선 하나를 더 추가로 그어줘야 돼. 어디라고 생각해? 없는 선을 더 긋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그을 만한 선이 사실 몇 개 없어요. 거의 없어요. 유일해요. 누굴까? 이거 말고는 없어, 솔직히. 이거 말고 추가로 그을 보조선이 없다고 얘들아. 그치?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물론 뭐 이제 뭐 요렇게도 긋고 하겠지만 쌤은 지금 어쨌든 요거를 지금 언급한 거고, 얘를 그어 놓는 순간에 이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은 지금 문제에서 삼각형의 전체 넓이를 줬거든요. 그럼 이 삼각형 전체 넓이 63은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자, 왼쪽에 있는 삼각형 빨간색 선을 기준으로 이 왼쪽에 있는 삼각형 이거 넓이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하면 돼? 2분의 1에 밑변.
선생님.
잠깐만. 예. 아니요, 제가 상담을 좀 하고 가야 돼서 잠시 기다려 있게 좀 해주시고요. 채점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여기 63은 2분의 1에 자, 요 밑변을 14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어디가? 여기가 높이인 거야. 근데 이 길이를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 그랬어. 요게 PM. 그럼 요거를 나는 그냥 편하게 X라고 할게. 그러면은 밑변 14 높이 X. 괜찮아? 그 다음에 더하기 또 이번에는 이쪽 오른쪽, 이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의 면적. 자, 얘도 밑변은 14로 보여지고 높이가 이번에는 여기. 요게 여기서 말하는 y라고 써볼게, 제가 편하게. 자, 그래서 계산하면은 더하기 2분의 1에 14의 y. 그럼 문제 끝. 왜? 우리 얘들아 지금 너네 한창 곱셈공식 인수분해 배우고 있지? 그치? 자, 그러면은 요거 식 정리하면은 7이고 요거 7이잖아. 그럼 7x 더하기 7y입니다. 자, 인수분해 하면은 뭘로 공통인수 묶여? 7로 묶이는 거 보여? 요게 인수분해야. 그치? 요렇게 쓰는 건 전개라고 하고 요거를 인수분해라고 얘기하는 거 맞죠? 자, 그러면은 자, 63은 7 곱하기 얘래. 자, 얘 얼마야, 얘들아? 7, 9, 63이지? 문제에서 한 번에 얘를 구하라 그랬어. 즉 얼마? X 더하기 y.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따로따로 구해야 되는 문제도 있는데 지금처럼 한 방에 구해야 되는 표현이 가능한, 그치? 한 방에 구할 수 있는 문제들이 더러 있어. 그 중에 이런 케이스를 좀 봐주시면 돼. 자, 보조순 잘 활용하시길 바래.